대한민국 모든 연인들을 위한 연애 지침서 영화 용의주도 미스 신입니다.
멋진 흑발, 섹시한 금발, 70년대 주름 잡은 최고 그룹 아바. 주옥 같은 명곡 아라리 까발리시고는 1982년 갈갈이 쪼개지셨으니 아바 부부 손잡고 지방법원 찾아가던 그의 1982년. 다가온 찬스 놓치면 아니 된다는 청춘 love love movie 한 편이 있었다. 바로 리처드 기어와 데브라 윙거의 고단수 저칼로리 movie 사관과신사. 나이스한 영화 공짜 구경 Take Chance on You 하시라. 단도직입적으로 말씀 올리자면 이 영화 한 불량 청춘의 인생 역전과 한 공단 여성의 결혼 성공기 더불어 보여주는 진실, 사랑, 불굴의 옥이 담은 1982년 대박 영화다. 구로공단 신화 쌓은 불세출의 라스트 장면 우리 가슴 속에 아련하고 그 뒤로 깔리던 조 카커의 Up Where We Belong. 일찍이 사관과 신사의 감독 테일러 핵포드께서 우리 가슴에 아로새긴 영화 여럿 됐더랬으니. 그렇다. 테일러 핵포드는 음악과 영상의 감독이다. 테일러 핵포드 감독한 액션 모험 통속 짜릿 movie 어게인스트. 고혹적인 레이첼 와이즈의 아름다움에 침꼴깍댔던 영화여 필 콜린스의 동명 주제곡 아트였다. 망명 발레리노 미하일 바리시니코프 주연한 테일러 핵포드 감독의 1985년작 백야. 진정한 매니아시라면 라이오넬 리치의 Say You Say Me보다 러시아의 조용필 블라디미르 비쇼프스키의 야생마 놓칠 수 없다. 그리고 테일러 핵포드가 제작한 라밤바. 비행기 사고로 숨진 전설적 아티스트 리치 발렌스 생애 그린 1987년 영화 되시겠다. 그리고 핵포드 감독이 다시금 메가폰 잡은 레이 찰스 생애 담은 감동 전기 음악 movie 레이. 제이미 폭스는 이 영화로 오스카 남우주연상의 영광 안았다. 테일러 핵포드, 이쯤 되면 알아둘 만한 내공 되시겠다. 이제 사관과 신사다. 해군 파일럿 희망 품고 회사 입수한 잭. 녀석은 필리핀 홍등가 출신답게 잡초 인생 보여주며 고문관 동기들을 위한 군화 및 버클의 렌탈 서비스업으로 용돈 챙긴다. 김선달 같은 놈이다. 그런데 여기 이 고문관으로 나온 피플이 누군고하니 마이애미 CSI 카리스마 반장 호라시오 반장이다. 용되셨습니다.
바닥 인생 벗어나고자 치열하게 훈련 임하는 잭. 그에게 해군 파일럿은 성장기 아물과 미래에 대한 유일한 희망이다. 그렇게 몸씀 자신 있지만 머리 씀씀이 빵점인 잭.
Pound per square foot. Rho is air density in slugs per cubic foot.
그런 녀석에게 동기 시드는 유일한 우정으로 다가온다.
Velocity is in feet per second.
그리고 이 뜨거운 청춘에 나비 날아든다.
Officer candidate Sid Worley and Officer candidate Zachary Mayo.
이들은 노림수 있는 처자들이었다.
Would you like to dance?
Sure.
장교 하나 잡아 인생 역전 꿈꾸는 강 건너 공단 워킹걸.
I'll respect you in the morning.
이 유혹에 분화방처럼 빠져드는 시드.
You respect me.
You are a very, very pretty girl.
그리고 잭 역시 폴라에게 첫눈에 빠져든다. 폴라도 지리멸렬한 인생 바꿔보고자 유혹의 금을 드리웠으나 진심으로 잭 사랑하게 되었으니 두 사람 품은 사랑은 이별 준비한 하루살이 사랑이었더랬다.
So, Zach, what do you do with a girl when you're through with her, huh? You say something or you just disappear? Huh?
I never had a girl.
폴라와의 평온함 속에 훈련 견뎌내던 어느 날.
There's always one joker who thinks that he's smarter than me. In this class, that happens to be you. Isn't it, mayonnaise?
잭의 렌털 서비스업이 드러나는데 그것은 퇴소 사유가 될 만한 위반 사항이었으니 이어지는 혹독한 얼차례의 시간들.
I know about your mama. Hey, don't you eyeball me. No, your father's an alcoholic and a hoe chaser. That's why you don't mesh, Mayo. Because deep down.
잭의 출신 조사한 교관, 그는 잭에게 퇴소 강요한다.
DOR. No, sir. I want your DOR.
I ain't gonna quit.
All right, then you can forget it. You're out.
Don't you do it! Don't you! I got nowhere else to go.
울부짖듯 애원하는 잭. 그 위기 순간 넘긴 훈련 막바지 어느 날.
If you get a chance this week, why don't you give me a call?
Yeah, I tried. I had survival training this week.
폴라 향한 잭의 마음도 막바지였다. 이별 예감하는 폴라.
Hi, I'd like to speak with Zach Mayo. He's an AOC candidate.
Hey, Mayo, you got a phone call. Somebody named Paula.
Tell her I already split.
한편
Go off and have a kid by herself. My kid too.
You sure?
Mine.
연인 리네트 임신하자 퇴소와 함께 프로포즈하는 시드.
Lynette, marry me.
I'm sorry, Sid, but I don't want to marry you. I want to live my life overseas. The wife of an aviator.
사랑과 책임감으로 퇴소까지 했건만 여자는 사랑이 아니라 배경이었다.
Sid.
Oh, God.
마침내 실망한 시드가 죽음 선택하자 사랑과 우정에 회한 품는 잭.
I love you. I've loved you since I met you. Don't you understand?
No!
손은 기억한다. 눈은 기억한다. 그리고 마음이 먼저 앞서가던 발은 기억한다. 머리 없이 느끼던 그날의 설레임을 기억한다. 하여 사랑은 참 바보 되어 하리라.